네, 안녕하세요. 보호대뭘사야돼 에디터 최필사입니다. 오늘은 메디에서 새로 나온 무릎 보호대 제뉴메디 프로 신형과 제뉴메디 PA라는 굉장히 독특한 보호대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뉴메디 프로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뉴메디 프로는 구형이라고 부르기 되게 민망한, 아직도 굉장히 괜찮은 보호대인 제뉴메디 프로와 조금 달라진 점이 있는 제뉴메디 프로 신형이 있는데요. 이 두 제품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블로그에 포스팅을 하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이 보호대의 차이점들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케이스 자체는 높이가 같아요. 그죠? 그리고 폭도 같고 뭐 눕혀도 똑같고 거의 다 똑같습니다. 조금 달라진 점은 이제 전면부의 이미지가 제뉴메디 프로는 여기 굉장하게 크게 좀 나와 있죠. 예, 크게 나와 있는데 제뉴메디 프로 새로 나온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가 좀 작게 나와 있다는 거. 이 부분은 좀 시사하는 바가 있는데 제뉴메디 프로 예전 버전 대비해서 신형은 조금 더 가볍다, 간결하다 이런 이미지가 좀 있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큰 차이가 없어요. Patella pad 실리콘 링이 있고 non-slip lining이 있고 제품의 좀 이미지가 좀 달라졌고 Easy Glide hinge가 들어있다. 그리고 사이즈표도 동일하고요. 소재도 표시가 굉장히 동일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뭐가 달라졌냐라고 궁금해 하실 수가 있는데 확실하게 달라진 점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2호하고 3호를 주로 착용을 하고 3호 같은 경우는 정 사이즈고 이제 2호 같은 경우는 사이즈 다운해서 무리하게 착용하곤 하는데 일단 3호가 제 정 사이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평행선으로 된 직조 부분과 이런 메쉬 형태의 직조 부분이 있고 스트랩이 위에 그리고 아래 그리고 이쪽에 Easy Glide hinge가 있죠. 약간 삑삑 삑삑 이런 소리 나죠. 내부에 방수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땀이 나지 않거나 세탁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새 상태에서 쓰게 되면 좀 이런 뻑뻑한 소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 운동 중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데 일상용에서는 계속 소리가 나네 이런 의견들이 좀 있었어요. 뒤쪽에 보시면 특별하게 뭔가 없죠. 예, 뭔가 없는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직조로 돼 있고 이 직조가 제뉴메디 프로를 차면서 뒤에가 씹히거나 접힌 적은 사실 없었거든요. 굉장히 편안하고 소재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 소재 자체가 기존의 제뉴메디 구형하고는 비교했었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업그레이드된 니트 상태였어요. 그런데 새로운 제품이 나왔죠. 제뉴메디 프로 신형입니다. 이 제품은 외관이 조금 달라졌어요. 여기 보시면 조금 patella pad에 있는 직조 디자인이 약간 달라졌죠. 조금 더 얄쌍해졌고, Patella 패드에 대한 구조가 이쪽에 직조가 약간 달라졌고, 요 메쉬 구조의 형태도 보면 조금 더 세밀해졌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내부로 봤었을 때는 요 실리콘 non-slip lining은 변함이 없이 그대로 있고, 로고가 얘는 여기 상단에 붙어 있었는데 얘는 여기 하단에 좀 붙어 있어요. 아, 메디에서 요거는 좀 NG지 않나 <laughs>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은 잘 뜯어지기도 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뜯어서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스트랩은 기존 대비해서 조금 더 여유가 있는 느낌이에요. 조금 더 여유가 있어요. 유일한 단점이 이 스트랩이 좀 여유가 좀 적다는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3호부터 제가 봤을 때는 이 스트랩 길이가 상당하게 길어 보입니다. 실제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네, 차이가 별로 없어요. 네, 심지어는 3호가 구형이 사용을 해왔기 때문에 조금 더 길어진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랩 차이는 별로 없는데 왜 조금 더 길어진 느낌이 있지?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밑에 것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이렇게 제뉴메디 프로는 십자인대 보호대 중에서 이렇게 스트랩을 다 분리를 해서 세탁 관리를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잘 모르셔서 그대로 쓰시는데, 자, 아래 것도 볼게요. 아래 것도 보면 역시입니다. 역시. 네, 거의 차이가 없고 얘가 조금 더 사용하면서 이렇게 늘렸기 때문에 한 1cm에서 1.5cm 정도 조금 더 길다? 그런데 실제로 착용을 해보면 제뉴메디 프로 예전 버전과 신형 버전의 착용감이 좀 많이 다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차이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은 스트랩의 길이는 똑같지만 스트랩이 조여주는 위치가 좀 달라졌어요. 보시면 무릎 정중앙으로 놨었을 때 스트랩의 위치가 약간씩 내려갔죠. 이 얘기는 뭐냐면 종아리에서도 조금 더 가는 부분, 그리고 허벅지에서도 굵어지기 시작하는 부분에서 조금 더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스트랩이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사람의 허벅지 shaping이 무릎에서 올라가면서 급격하게 경사가 생기죠. 이 올라가는 부분에서 여기와 여기의 차이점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제뉴메디 프로는 사이즈 다운을 굳이 하지 않아도 충분한 밀착력과 스트랩의 길이를 보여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모형에 한번 씌워봤습니다. 요 사이즈는 대략 4, 5에서 5 정도 사이즈를 보통, 그러니까 저보다는 조금 더 크신 분들의 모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3호를 채우는데 굉장히 좀 빡빡하긴 했어요. 뭐 니트는 굉장히 잘 늘어나고 그 부분은 장점이지만 요 스트랩이 이제 겨우 붙었죠. 보통은 이제 이 3호하고 요 3호의 차이점은 아까 말씀드렸던 디자인적 차이도 있지만 몇 가지 차이가 더 있습니다. 일단 신형을 다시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핑크색으로 된 두 줄이 있죠. 예. 요 이지 그립 요 부분은 제뉴메디 신형이라든지 제뉴메디 PA라든지 새로 나올 제품들은 다 이걸 달고 나올 건데 좀 당기기 쉽게 하자고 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잡아서 당길 수 있게끔 미끄러지지 않는, 잘 잡아서 올릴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저는 사실 활용을 하진 않아요. 이 제뉴메디 프로 같은 경우에는 뭐 니트도 굉장히 짱짱하기 때문에 니트를 이렇게 잡고 끌어올리거나 혹은 이 힌지를 잡고 쭉 끌어올리게 되면 착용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이것까지 굳이 활용하지는 않지만 이런 또 당김 탭에 대해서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 이지 글라이드 힌지는 뭐 예전과 다를 바 없이 외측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바로 이 뒤쪽이에요. 네. 요 물결무늬 다이아몬드 리플 구조라고 하는 제뉴메디 신형에도 적용이 된 무릎 씹힘 방지 구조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무릎 보호대 중에서 top class 혹은 최상위 혹은 끝판왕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그 이유는 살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보호대들을 착용하게 되면 여기가 접히면서 씹히는 그런 통증들이 발생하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잘 반영을 해주면서 아예 접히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아프지 않게 잘 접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얘는 아무것도 없죠. 예, 아무것도 없고 사실 제뉴메디 프로는 뒤에가 옷 위에 하지 않는 한 씹힐 일이 별로 없긴 하지만 이렇게 극단적으로 편한 라인업을 구축을 해놨기 때문에 이 이전 모델에서 새로운 모델로 넘어오면서 확실하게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돌려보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무릎 정가운데에서 스트랩의 위치가 보이시나요? 네, 그렇죠? 요 스트랩의 위치가 얘는 여기 있고 얘는 여기 있죠. 예. 높이가 조금씩 달라요. 이 부분이 이 스트랩의 길이를 조금 더 여유 있게 해주고 착용감을 더 좋게 해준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차이점은 지금 좀 민감하신 분들은 많이 느끼실 텐데 요 patella pad가 있죠. 무릎뼈 앞쪽에 있고 이 지지대가 여기서부터 여기의 거리를 보세요. 생각보다 좀 멀어졌어요. 그래서 뒤쪽, 생각보다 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뉴메디 프로 기존 제품 같은 경우에는 patella pad에서 이 지지대까지 거리가 그렇게 멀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이렇게 됐느냐 생각을 해봤는데 이 보호대 같은 경우에는 이 patella pad부터 이 뒤쪽으로 당겨주는 힘을 통해서 슬개건을 조금 더 안정화하는 데 집중을 했다고 보여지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지대를 조금 더 측면에 위치하면서 강도를 좀 더 세게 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삑, 삑 이런.